결혼 준비에 있어서 웨딩홀의 선택은 가장 중요한 선택 중에 하나일 텐데요. 요즘 호텔이나 웨딩홀들을 보면 천편일률적인 공간 구성이나 연출들을 가지고 있어서요. 예식장의 사진만 보면 어떤 홀인지 저희 전문가들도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예식 장소를 선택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신랑 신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예식 장소의 컨셉과 또 그 장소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결혼식장이 조금 더 완벽해질 순 없을까요? 저희가 준비한 답은 바로 이번 그레이스홀의 리뉴얼 작업입니다. 엘타워에서 가장 우아한 이미지를 가진 것으로 정평이 나 있던 그레이스홀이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게 됐습니다. 지난 2년간의 웨딩 트렌드를 분석한 자료를 토대로 저희가 작업을 한 결과이지요.
그레이스홀은 신라를 바탕으로 한 두 사람의 서약의 장소이자 가장 memorable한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한 예식의 순간을 담기 위한 우아하고 웅장한 공간이 프랑스의 샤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엘타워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 자연 채광이 복도로 쏟아지는 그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 그것을 저희가 웨딩홀 내부에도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벽체 디자인을 했고, 천장 조명은 또 따뜻한 간접 조명과 따뜻한 색깔의 색온도를 사용해서 부드럽고 아늑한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버진 로드 양쪽으로 샹들리에를 설치해서 입장 시 신랑 신부가 좀 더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조명 연출을 했습니다.
한껏 높아진 격상된 virgin rod와 천장에서 떨어지는 hanging flower 세팅은 가장 중요한 순간을 강조하죠. 스테이지는 조경 기법에서 사용되는 차경 기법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프레임 안에서 순간순간 다른 scenery가 펼쳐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고객에게 드리는 또 하나의 숨겨진 선물입니다.